싱글 피브이이 티에프티 게임 맵입니다. 실제 전투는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따로 컨트롤하는 요소가 없습니다. 뭐지? 볼까요? 조종이 안되고 알아서 조종을 하네요. 아, 롤토체스처럼 알아서 싸우는 거라고? 게임 설명. 유저가 좀 차이가 있는데요. 에러줄에는 플레이어의 기본 정보들이 나오지만 자살 버튼도 있는데 이거는 무한히 싸운다고 느껴지면 사용하면 됩니다. 십오 층마다 보스가 등장합니다. 보스 직전에는 모닥불이 고정적으로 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이런 이제 이벤트들을 통해서 보상을 받게 되는데요. 일반 몹은 모듈이라는 보상을 주는데 상자 같은 거죠. 이런 이제 하급, 중급, 상급 중에서 하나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와, 잠깐만요. 어, 여러 아이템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 버프 덱을 여러 유물을 활용할 수 있겠고, 어, 이런 거 저런 거 해서, 어우. 그러니까 이게 복잡해 보이지만 여러분들 이런 어려워 보이는 맵이 사실 해보면은 되게 재미있는 요소를 많이 내포하고 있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버전 확인이 끝났습니다. 최신 버전입니다. 새로운 유저가 감지됐습니다. 백과사전 들어가 볼까요? 하수인 정보, 마린 모델, zealot 모델, 흐릿한 기억. 이거는 제 마린 모델인데 뭐 이런 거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승찬 영 단계인데요. 일단은 뭐 난이도를 바꾸거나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기본 모드로 다 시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게임 시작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게임을 저장한다. 일단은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죠. 여기서 아 이렇게 모듈은 아무것도 비어있는 애들이고요. 일단 이게, 이게 기본 위치인 것 같으니까 이렇게 두도록 합시다. 자, 앞으로 나아간다. 딱, 딱, 어! 변수인데? 자, 그래도 잡아냈네요. 보상을 받았는데요. 십오 골드를 받는 것보다 모듈 보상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재생 모듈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잠김, 유물, 장난감 말 필요. 이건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최대 체력 사를 받고 할 거냐, 아니면 재생 모듈을 받을 것이냐. 근데 제 생각엔 재생 모듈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재생 모듈 하나 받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zealot한테 주는 게 그래도 좀 좋겠죠? 자, 그리고 골드 받고 그 다음 넘어가기. 오, 좋은데? 자, 일 층입니다. 이상하리만큼 숨쉬기 불쾌한 공기가 뒤덮여 있다. 하수인 한번 살펴볼까요? zealot은 이제 모듈 하나가 바뀌었어요. 오 초 동안 이십오의 체력과 쉴드를 회복합니다. 그 다음에 어, 앞으로 나아가야겠죠. 갑시다. Let's get it! 와, 뭐야? 재생 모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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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와우! 우연 모듈이 나왔고요. 일단은 제가 볼 때는 zealot을 좀 키우는, 다 받을 수 있다고 이거? 다 받을 수 있어? 반격 모듈 zealot한테 안 되잖아! 자, 이 층 가보자. Let's get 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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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대 어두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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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니까? 어? 십사, 칠, 일, 와! 악마의 가면 받았고 유물을 받았거든요. 악마의 가면 저주를 받을 때마다 골드를 오십 획득합니다. 일단 저주를 받아야겠네요. 근데 이번에 아, 앞으로 나아가면 나 죽는 거 아니야? 너무 빡세 보이는데? 앞으로 나아간다. 어, 엄청 약한 애들도 나오네 다시. 네, 잡았습니다. 이 탄력 모듈을 박아서 괴물로 만들거나 진화가 좀 더 좋을 것 같아. 강화라고 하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질런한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십이 골드 챙기고 나가기. 자, 이제 반격 모듈에 재생 모듈에 진화 모듈까지 넣어놨고요. 어, 모닥불이다. 휴식을 취하면 체력이 차고요. 불을 끄면은 무작위 모듈 보상을 얻는다. 이 번 불을 끌게요. 하, 이거 애매하네. 마린의 딜러 느낌이니까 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마린. 오, 게임 저장. 오케이. 자, 앞으로 나아간다 해볼게요. 상인이 나왔습니다. 오. 와, 잠깐만. 어, 아, 뭔가 좋아 보이는 게 많다. 수정구가 있어야지. 아까 추가적인 정보를 볼 수 있었는데 지금 딴 것보다 수정구를 살까? 추가 선택지가 하나 더 주어지는 게 이게 클 것 같거든요. 게임 내내. 요거를 사고, 오케이. 그 다음에 유물을 살펴본다. 어, 좋아요. 자, 언제 죽었는지조차 모를 이의 백골만이 나뒹굴고 있다. 아, 이거는 확정이네요. 이제 수정구가 있으니까 일반 몹을 만난다라는 확정인데, 아, 근데 모르겠다. 무작위 확률로 뭐 어떤 게 다섯 개 뜬다고 했지? 아, 엘리트 전투도 할 수 있구나. 이벤트도 할 수 있고. 이러면 일단은 이걸로 나갑시다. 어둡검. 어, 이렇게 마린을 자꾸 쏘는 거야. 계승 모듈? 근데 죽을 때마다 올라가는 건데 제 생각에 별로 안 좋아 보이거든요. 차라리 유충 모듈 같은 게 더 나을 것 같아. 인정? 이 번으로 갑시다. 마린한테 줄게요. 돈 챙기고 나갑시다. 자, 이 다음 판에 모닥불이 있는데 돈을 좀 벌어야 되니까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냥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아, 유충 등장. 어, 뭐야, 유충이 역으로 잘 끌어주는데? 뭐야? 이거 좋아 보인다. 역장 모듈. 부활은 딱히 필요 없어 보여. 아닌가? 근데 그래도 마린한테 넣어주면 좋으려나? 부활? 알았어. 부활 한번 사볼게 그러면. 마린을 줘서 약간 유충 계속 뽑아주는 그런 빌드가 좋은 것 같은데? 어, 무작위 확률 또 나갑시다. 자, 어? 제단이 들어온다. 어떻게 할까요? 기도를 올린다. 이제 저주를 받으면 나는 오십 원을 또 받기 때문에 기도 올려야 돼요.
자, 저주를 어떤 거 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나요? 제가? 하수인을 살펴본다. 저주! 적의 방어비 삼 단계가 올랐습니다. 어떡하지? 앞으로 나아간다. 아니, 데미지가 얼마 안 되는데 어떡하지? 아, 안 죽어! 자, 깨진 앙크. 모든 하수인이 사망하면 한번 부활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골드까지. 음. 야, 이거 재밌다. 이러면서 에스씨에이여가지고 이게 저장이 된다고? 야, 이거 재밌는데? 뭐, 유물. 유물은 많이 쌓였어요. 그죠? 세 개나 쌓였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가봅시다. Let's go! 일단 계속, 어. 아, 근데 이거 몹이 방어력이, 어, 너무 높은걸? 어, 너무 세다. 어, 그래도 마린이 살아나서? 아, 근데 방사몹이 너무 강해. 와, 그래도 이걸 이긴다. 와, 뭐야. 마린 살리길 잘했다. 와, 진짜로. 근데 내 생각에는 추적 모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인정? 추적 모듈을 마린에게 주는 게 좋아 보인다. 다음은 이벤트, 이벤트 골라서 갈게요. 사 번. 유랑상인이 등장했다. 어, 조졌다. 어떡하지? 하수인을 하나 사볼까? 드라군 모델, 범위 공격 특허 모델, 쓰레기가 나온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일단 데려올게요. 하수인을 살펴본다. 드라군은 범위 공격인데요. 데미지가 십이를 가지고 있네요. 일단 배치는 제 생각에는 요게 맞지 않나 싶거든요. 어때요? 저의 배치? 와, 사거리 뭐야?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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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질럿 모델 버텨주면서 독전갈 잡아주면서. 어... 아, 모듈을 이렇게 다음 페이지. 질러, 아, 얘네한테 박힌 것도 빼줄 수 있고, 모듈 보상. 그러면은 추적을 하나 더 달아줍시다. 추적을 이제 마린 안 되고 드라군한테 줄게요. 마린은 전부 다 예, 낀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군도 지금 일반 모듈이 다 박혀있고 모닥불이 있는데 아직 체력은 괜찮으니까 앞으로 계속 나아가 볼까요? 일단은 무작위 모듈을 받읍시다. 하수인이 공격할 때마다 플러스 이, 플러스 십일의 피해를 주는 추가 투사체를 발사합니다. 이거 개사기 아니야? 타격 모듈을 드라군을 줍시다. 자, 이제 여기서 우두머리? 잡을 수 있을라나? 보상이 제일 좋겠죠. 됐다. 이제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Let's go! 좋아.
근데 왜 계속 살아나? 뭐야? 왜 계속 살아나는 거야? 아, 에이치피가 깎이는구나. 자, 일단은 모든 보상을 다 받을 수 있으니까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 하수인 보상을 받-, 먼저 확인해 볼까요? 와! 뭐야? 어? 뭐야? 야, 뭐 레전드 받은 것 같은데? 와, 딜탱이 둘 다 나와버리네. 근데 보통은 일단 탱이 좋긴 한데, 아씨. 아, 아닌가? 아, 보스 잡아야 되니까 딜로 가자. 오케이, 퀸으로 갈게요. 데미지를 주는 추가 투사체 발사. 이거는 질럿한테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깜짝 상자 뭐야? 와, 진짜 알뜰살뜰하게 챙겼는데 방금? 십오 층이 보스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하수인을 살펴본다. 잠깐만요. 퀸은 배치를 마린 위치에 퀸을 보낼까? 사거리는 팔이라서 굉장히 긴 편이에요. 공격 주기는 느리지만, 오우씨, 야, 데미지가 삼십육인데? 아니, 얘를 여기로 보내고 마린 여기로 보내고 dragoon 여기 있으면 딱 괜찮지 않을까요? 영 층부터 시작했으니까 방금이 보스 아니냐고? 그런가 보다. 앞으로 나아간다. 어, 맞네. 어, 땅두더지가 등장했어요. 야, 퀸 죽어버렸다. 땅두더지한테. 어? 아, 나 체력이 줄어드는 중? 와, 그래도 컷? 가격으로 보면 주황색보다 비싼 게 나와. 유충 소환인데? 이거 좋아 보인다. 이걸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특제, 봐봐. 일 점 이오 초마다 유충 소환? 이게 개사기 아니야? 유충, 얘한테 유충 다 몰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앙크. 나아가, 나아가 봅시다. 아, 유충이 두 개씩 세 개. 와, 유충 몇 개 나오는 거야? 어? 아, 이래도 돼? 와, 뭐야? 번개 모듈. 오의 고정 피해를 주는 스톰을 시전합니다. 이거 무조건 상급 모듈을 일단 받아야죠. 인정? 공속이 빠른 애한테 줘야 되는데 마린인데 마린은 안 돼. 퀸이나 시민을 줘야 되는데 시민 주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빼면은 보상을 못 받아? 오케이. 그러면 시민 줄게요, 그냥. 어, 아, 사라지네. 빼거나 넣거나 하는 딱 그것뿐이네. 와, 와, 이제 진짜 많이 나온다. 근데 방삼업이 돼 있어가지고 너무 빡세 보이네. 오케이. 이벤트 한번 가볼게요. 탐험가 무리와 마주쳤다. 약탈을 한다. 이거는 이제 당연히 약탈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저자들의 오십 원을 뺏으면서, 그러면서 저자들의 아이템 모든 걸 다 가져올 수 있겠죠? 약탈입니다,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죠. 탐험가. 그렇지, 약탈해주면서. <laughs> 자, <laughs> 와, 뭐야. 업그레이드를 계속해주는 이런 최상급이 떠버렸고요. 자, 이러면은 이걸 사서 누구한테 주냐? 퀸한테 주는 게 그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요? 업그레이드를 계속 치는 건데. 그래도 퀸이 메인 딜러잖아. 그러니까 얘한테 딜을 몰아주는 게 맞아. 인정? 어. 자, 엘리트 몹도 한번 잡아볼까요, 여러분들? 하수인. 지금 퀸이 십사 초마다 공방 이름을 받으니까 공격 주기는 좀 느리지만 얘는 이제 쌓이고 쌓이면 필연보드 때문에 겁나 세질 거라고. 일단 한번 가봅시다. 자, 살점 먹이. 너무 세 보이는데? 이 레디 공격 뭐야? 와, 근데 잡았어. 장검 먹었습니다. 획득시 공격력 사 단계 업그레이드? 하수인 살펴보기. 와, 뭐야? 와, 겁나 세졌다. 좋아. 이벤트 또 나왔네요. 이벤트 한번 바로 먹겠습니다. 와, 잠깐만. 장검 너무, 너무 든든한데, 이거? 장검? 자, 앞으로 나아간다. 이벤트, 아! 아, 조졌네. 백 골드를 내는 게 제일 낫겠다. 어, 버렸습니다. 이벤트 한 번 더 나왔네요. 또 갈게요. 자, 제단을 발견했습니다. 아, 어떡하지? 오히려 이 번이 좀 더 이득일 것 같아. 그렇지 않을까요? 체력 이십 깎이고 이백오십 골드. 이게 저주가 지금 하나가 있는 상태라서 이게 이 번을 합시다. 아, 이십 퍼센트니까 팔십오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달네요. 오케이, 이러면 이득이지. 나쁘지 않죠. 자, 앞으로 나아갑시다. 뭐야 이거. 불의 전사 컷! 자, 또 한번 계속 나아가 볼게요. 음. 와우. 와우. 애벌레를 먹었습니다. 또 유충이야? 자, 나 완전히 이제 유충충이 됐잖아. 아니, 유충이. 아, 나 유충이 몇 개야? 와, 불의 전사 뭐야. 오케이. 뮤탈리스크. 화살 함정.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오우, 씨. 피해를 입을 때마다 피해를 준 투사체 발동. 이거를 질럿한테 줄까요? 질럿이 탱커니까. 공업도 잘 돼 있어가지고 데미지 잘 박힐 것 같거든요, 이거? 탄력 끼면은 최대 체력이 이 초마다 오른다고요? 그럼 탄력을 질럿한테 줄까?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주자. 엘리트 몹 한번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Let's get it! 뭐야, 이게 엘리트였어? 겁나 껌이잖아. 어, 엘리트 컷. 보자기를 먹었습니다. 엘리트 우두머리랑 싸울 때는 나 이제 더 세지고요. 어, 모닥불로 체력 한번 채우고 가자. 그리고 우두머리네요. 이십구 층. 어, 쉣. 고독한 자. 근데 다굴빵 놓으니까 그냥 그냥 뭐야? 왜 이렇게 많아져? 뭐야? 어? 어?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얻을 때마다 분열이 됩니다? 왜? 왜 분열이 돼? 어! 장난감 말 하나 일단 오케이 받았다. 오. 아, 이런 걸 질러, 질러줬어야 됐는데. <laughs> 그러니까 하나도 안 고독한데 고독하다고 해버리네. 하수인 보상을 먼저 받을게요. 파벳을 하나 해야겠다 얘들아. 인정? 일반 모델인데 S급으로 A급으로 세팅할 필요 없으니까 약간 B급 C급으로 세팅을 해서 갑시다. 됐다. 오, 파이어벳. 고대의 장치? 뭐람? 엘리트 스테이지네요. 공략집을 받았습니다. 뭐야? 몹, 몹들의 체력 이십 퍼센트 감소 너무 좋은데? 이벤트 한번 가볼까요? 그들을 도와 전투에 참여한다? 급습한다? 잠깐만요. 구십 골드보다는 전투에 도우면 받는 보상이 더 좋을 것 같아. 도와줍시다. 도와줄게요. 하수인 보. 와, 뭐야? 악의 뭐야? 어, 털보 거인? 아! 조졌다. 녹는다. 어? 어, 털보 거인한테 녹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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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뒷방이나 칠걸. 어? 아니, 자살! 자살! 아, 아닌가? 자살! 안 돼! 자살 누르니까 에이치피만 깎인다. 어? 근데 막아냅니까? 아, 퀸 못 살아났어. 어둠에 삼켜진 자? 아, 아, 어떡해. 어, 해철이 고대 장치 다 깼다! 제발! 깼다. 어, 이거는 진짜 특제 무조건 줘야 돼. 아, 뮤탈, 씨. 모듈. 어, 재생 모듈을 일단 파이어벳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재생 모듈을 파이어벳한테 줍시다. 너무 아파졌다. 와, 일단은 계속 나아가 봅시다. 뭐, 털보거인 하나 정도야.
오케이, 컷. 필연 모듈. 선택 보상에서 특제 안 줘? 오케이. 연구 적용은, 아, 그렇네. 어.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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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상점이다. 상점 한번 갈게요. 아, 공방업은 모든 하수인 적용이라고? 아, 그러면 씨, 다른 애 줄 걸 그랬네. 어, 핫템 모델 뭐야? 성장 특허? 잠깐만, 핫템 하나 사고. 그 다음 골드 획득. 이거는 평생, 평생 좋은 거니까 사고. 우두머리를 처치할 때마다에 쌓이는 거 좋아. 와, 근데 이거 둘 다 좋은데 이십 원만, 아, 이십 원만 더 있었으면. 아, 아, 철퇴도 맛있어 보이는데? 오케이, 철퇴로 가. 아칸도 사버리자. 이것도 어쨌든 점점 쌓여야 되니까. 어. 하템은 사거리가 겁나 길잖아. 마린을 여기로 보내고, 얘를 여기로 오고, 아칸 여기로. 하템은 패시브가 뭐야? 전투에서 승리할 때마다 공업이익 일강? 하템 뭐야? 가자. 모닥불. 모닥불에서 체력 채워야 돼. 엘리트 잡아야 돼. 아그이. 너무 손쉽고요. 폭탄초를 받았습니다. 오케이, 이거 너무 달달하고. 모닥불 너무 나이스하고. 또 갑시다. 저주를 받아준다. 부, 아, 잠깐만요. 아, 불황자랑 싸워야 되나? 특수, 특수 싸울까? 불황자는 피흡 하수인이라고? 야, 이름만 들어도 맛있잖아. 야, 피흡탱 너무 맛있지 않아? 바로 갑니다. 그냥 저주 받을게요. 고. 어, 뭐야? 그냥, 그냥 얻는 거야? 불황자 빨간색인데요? 야, 특, 쟤보다 높은 거 같은데? 죄책감. 저, 저게 체력 증가. 와. 근데 나쁘지 않아. 공격할 때마다 오십의 체력 회복? 공격할 때마다 오십의 체력 회복이라고? 와, 씨, 걔 레전드네, 얘는. 와, 간랑자 떠버렸네. 어우, 아, 이거 붉은 돌 파편 이런 거 특제, 유물, 파란색 이름, 봉제 인형 이런 거 샀어야 됐는데, 아, 나. 일단은 근데 소환석 할게요. 왜냐면 저 이거 시너지 좋거든요. 빨간색. 모든 하수인이 열여섯 번 때리면 광범위하게 이십오의 피해를 줍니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와우, 이 친구 그냥 체력이 기계안 가면 유물 효과 발동? 깨진 앙카 있으니까 매 교전마다 자살을 한번 하면 된다고요. 어? 뭐야? 야, 그 빌드 뭐야? 와, 레전드 빌드네. 경화 모듈로 갈게요. 그러면은 간랑자 주겠습니다. 일단은 모닥불로 모닥치기 이거 일단은 체력 회복 한번 하고요. 갓두머리 갑니다. 벌써 사십사 층이야? 일단 여기는 갓두머리니까 자살 안 하고요. 광기 수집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살 한번 할게요! 자살 한번. 뭐야? 아니네. 자살 안 했어. 고스트 모델. 이제 슬슬 마린을 뺄 때가 되지 않았을까 얘들아? 어, 고스트 같은 애들 좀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어, 받고 재생 모듈 피해를 받을 때마다 파이어벳 줘야겠다. 어차피 쉴드가 늘어나니까. 어, 너무 달달하고. 피 묻은 동상. 그 다음에 인공심장까지 갑시다. Let's go. 시작하고 나서 자살을 한번 치면 자살을 한번 치면 얘가 업그레이드가 된다. 와, 변이 모듈, 씨. 아니, 걔 레전드잖아. 이거 시민한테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시민. 됐다. 얘는 이제 패시브가 일 점 이오 초마다 유충 소환인데 또 일 점 이오 초마다 유충을 소환하네. 유충이 지금 개사기인 게 뭐냐면은 고정 피해 플러스 스펙이 두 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유충이 지금 무천 안 띱니다. 이것도 삼 점 오 초마다 유충 한 개 또 나오거든요. 자, 나아갑시다. 이건 일반 몹이니까 자살 한번 하고, 와, 자살 한번 넣었기 때문에 황금상자. 진화 모듈 하급. 아, 이거 이름만 보면 뭔지 모르는데. 아칸을 줍시다. 인정? 와, 모루 모듈 특제. 잠깐만, 이거 누구 줘야 되냐? 다섯 번 공격 시 공방업을 합니다. 하템이나 시민이 좋아 보이는데. 고스트가 공속 사거리형이야? 그러면 고스트 줄게요. 뭐야, 방금 고스트한테 두 개 준 것 같은데? 아, 공격 주기가 이십칠이잖아. 아, 이러면은 아, 하이템플러 줬어야 됐는데. 아, 아, 하템이 좋긴 좋았다. 근데 확실히 특제라 가지고 기본적으로 공속 그게 있네. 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아, 그럴 수 있지. 자, 계속 나아가 봅시다. 아, 뭐야, 뭐 보지도 못했는데. 플레이어 최대 체력이 이가 올라갑니다. 야, 이거 나 몇 층까지 올라가는 거야? 벌써 오십 층인데요? 야, 재밌다, 이, 이 게임. 비타민. 하수인들의 약간, 약간의 체력 재생을 얻습니다. 소환체가 사망할 때마다 무작위 적에게 이십의 고정 피해를 줍니다. 이 개사기잖아, 이거. 뭐야? 브루드링 죽을 때마다 데미지 이십? 이거 못 참지. 무조건 이거 가야지. 바로 갑니다. 그대로 전진. 일단 자살을 무조건 한번 쳐야 돼요. 자살을 해야 업글이 쌓이기 때문에. 맞나요? 예, 좋아요. 허, 공허의 몸을 맡긴다. 저주 또 받아. 신성의 검 없어서. 한번 봅시다. 어떤 것도 받았는지. 정 유닛 오 퍼센트 확률로 부활. 플레이어가 피해 입을 시 추가 피해 일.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덜 맞으면 되지. 이벤트 한 번 더. 와, 잠깐만요. 일단 타락한 신성을 먼저 받아봅시다. 유물. 전투에서 승리할 때마다 무작위 사수인을 강화합니다. 와, 이것도 레전드인데. 빨간색. Let's go. 일단 자살부터 한번 치고요.
자살 너무 빨리 한 것 같기도 한데. 근데 특수 불황자가 그냥 왼쪽에 유골함 그냥 어 너무 강하다. 유충으로 가. <laughs> 야, 유충으로 가. 악한 너가 받아. 살짝 잡다가 자살, 자살. 오케이, 됐고요. 유충을 뽑아. 유충으로 해서 하템한테 줄게요. 하템 공속 빠르잖아. 약간 이제 스피디하게 넘어가 볼게요. 과열을 질럿한테 주면 아예 안 죽을 것 같은데? 하템 과열? 하템이 이겼을 때 공일이야? 그러면은 이거 고스트 줄게요. 아, 불황자 주는 게 맞다. 고스트가 생각해보니까 공속이 이십칠이라서 저거 다 해도 십사야. 의미가 없어. 그냥 불황자 줄게요. 우두머리 바로 갈게요. 우두머리 보호, 보호막 양 왜 이래? 우두머리 아 그 와 어. 야, 공격력 계속 올라간다. 와, 잠깐만. 야, 업글 계속 올라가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업그레이드 삼십삼인데요? 와, 어때? 어때? 일 점 이오 초마다 유충 개같이 나오는 거 맛이 어때? <laughs> 와, 야, 고스트, 씨. 와, 막 끝났어? 와. 방금 이제 몇 층이었죠? 육십, 육십 층이었나? 와, 이렇게 해서 이제 나는 한 번 딱 승천에 성공한 건가? 이러면? 이제 일 승천이 된 건가? 모듈 정보. 아, 이제 정보가 나오네. 이 정보가 다 생겼고, 와, 아직도 못 본 모듈이 이렇게 흐릿한 기억으로 많이 나오고요. 어, 특제는 하나밖에 못 봤어. 모루 모듈. 유물은 뭐 거의 몇십 개 있다고 했는데, 어, 이렇게 해서, 와, 어, 아직, 어, 못 본 애들도 있네. 와, 근데 간랑자가 지리네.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되네. 나가기. 이런 게임 시작하면 이제 어떻게 된다? 이제 승천 일 단계 할 수 있으니까 하급 모듈이 두 개가 열리고 몹 체력이 십 퍼센트가 늘면서, 오, 재밌다, 재밌다, 이거.